꼬다리를 왜 먹어?
맛없지? 버리자.
피자가 맛있다면 남기는 거 아닙니다.
마지막 끝까지 제대로 즐겨봐. 이게 진짜 미국 피자지.
깊고 진한 아메리칸 소울 피자 파파존스.
먹고 싶지. 꼬다리를 왜 먹어?
맛없지? 버리자.
피자가 맛있다면 남기는 거 아닙니다.
마지막 끝까지 제대로 즐겨봐. 이게 진짜 미국 피자지.
깊고 진한 아메리칸 소울 피자 파파존스.
먹고 싶지.